안녕하세요. 오늘부터 개인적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고 싶어서 이렇게 방송을 한번 해봅니다. 우리 어린 아이들 또 많은 자녀분들께서 유튜브도 많이 하시고 그래서 저도 많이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좋은 취지로 하는 게 좋을까 고민한 끝에 가장 보편적이고 또 우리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또 삶의 모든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또 개인적으로 옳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또 그리고 그래야만 또 우리 모든 사회가 의로움으로 올바르게 아버지의 뜻으로 살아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먼저 아버지의 기도를 시작으로 해서 하나하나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아버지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아멘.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셔라. 아멘. 예, 먼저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일반인이고요. 간단하게 이제 채널에서의 닉네임은 목자 마이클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채널은 예수님 사랑해요고요. 이 채널을 통해서 저 말고도 많은 이들이 유튜브 활동을 하면서 예수님의 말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옳고 그른 것이 아니라 마땅히 우리가 예수님 말씀을 통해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정말 진리이며 그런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에 지금 이 어두운 상황에 우리가 진실로 회개해야 하고 많은 이들이 내 자신만 알고 있는 가운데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어쩌면 이기적인 풍토가 많이 조성되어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도 들어봅니다. 그렇지만 이 또한 내 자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또 내 자신을 버려야 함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내 자신의 희생으로 많은 이들이 또 사랑을 전하고 사랑의 열매를 맺기를 희망합니다. 많은 어린이들과 이웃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함께하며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하고자 용기를 내서 복음을 전합니다. 먼저 제가 카톨릭, 그러니까 천주교와 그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뭐 여기저기 다녔다 해서 이단이라는 뭐 취급을 뭐 당해도 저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진실된 가운데 천주교회와 기독교와의 그 중간, 어쩌면 그런 가교 역할, 뭐 큰 의미를 두지 않고 기도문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좀 다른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또 내 나름대로 이 부분을 넣었으면 하는 좋겠다 해가지고 기도문에 넣은 부분도 있고요. 이런 부분은 오해하지 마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천주교와 기독교가 하나가 되길 바랍니다. 앞으로 서로 교단이나 어떤 교리로 인해서 싸우지 마시고 성경 말씀에 형님과 아우의 그러한 만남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좀 희망적인 생각을 가지고 말씀드려 봅니다. 자, 오늘의 말씀은 제가 시작부터는 확실히 해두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땅은 하나님이 창조하셨죠. 네, 그 부분하고 또 예수님의 탄생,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그런 믿음, 사랑, 이러한 것들을 말씀을 통해서 제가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불편하고 좀 어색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또 제 모습을 보지 마시고 그냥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가정에 아버지의 사랑과 은총과 축복과 평화가 함께하길 꼭 바랍니다. 창세기 1장 1절 처음에 하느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니라. 또 예수님의 탄생, 마태복음 2장 11절에 그들이 집으로 들어가 어린아이가 자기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죄송합니다. 제가 눈이 좀 어두워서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전하겠습니다. 그들이 집으로 들어가 어린아이가 자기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고 자기들의 보물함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그에게 선물로 드리니라. 예, 예수님의 탄생을 이제 준비한 것이죠. 또 예수님의 부활, 마태복음 28장 1절에서 5절까지입니다. 안식일이 끝나고 주의 첫날이 밝아오기 시작할 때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돌무덤을 보러 갔는데 보라, 큰 지진이 났더라. 이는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서는 가서 그 입구에서 돌을 뒤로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기 때문이더라. 그의 용모는 번개와 같고 그의 옷은 눈과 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두려워하며 떨며 죽은 사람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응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너희가 찾는 줄 내가 아노라. 자, 이렇게 오늘은 하느님의 천지 창조와 예수님의 탄생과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다음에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여러분에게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것이 진실이며 우리가 지금 과학의 발달로 정신없이 또 교육열도 높죠. 그런 과학과 교육으로 인해서 정말 우리나라가 정신없이 발전해 나갔습니다. 그 가운데 인간성 또 믿음에 관한 것도 많이 뒤처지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우리나라는 정말 정이 많은 나라예요. 예. 우리나라 문제에 대해서 불평, 불만 많은 것들이 있고 서로 싸우고 헐뜯어도 막상 중요한 일이 생기면 하나가 된다는 그러한 민족, 우리 대한민국이 참 저는 좋습니다. 네. 그러한 가운데서도 우리가 인간성도 회복하고 또 믿음도 굳게 가져서 지금의 이 상황을 어둡게 보지 마시고 굳건히 우리가 인내하고 극복하리라 믿습니다. 또 우리 어린아이들, 또 형제 자매분들, 이웃분들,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더 진실한 사랑과 믿음 갖길 바라며, 뭐 길게 한다고 좋은 것이 아니죠. 간단하게 하면서도 진실된 믿음을 전하는 그것이 제 본래 취지입니다. 그 속에서 혹시라도 잘못된 것이 있거나 부족한 것이 있으면 좋은 말씀 나눠주시고요. 또 제 나름대로 또 아픈 이들, 특히 우리 어린아이들, 또 우리 어린아이들 아프면 안 되기 때문에 기도 많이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어린아이 중에 아픈 아이 있으면 이름하고 어디가 아픈지 남겨주시면 제가 기도를 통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은, 예수님의 말씀은 성경 그 흠정역, 킹 제임스 흠정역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천주교의 성경책이나 기독교의 성경책이나 크게 다를 바 없다고 보지만, 그래도 이 흠정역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 또 편견이 없겠다 싶어가지고 그렇게 정했습니다. 이해 바랍니다. 이제 끝맺음 기도를 하고 다음에 또 만나 뵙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버지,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처음으로 전하는 개인적인 방송을 출발했습니다. 시작은 어떻게 이렇게 됐습니다. 끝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지속적으로 끝없이 예수님 말씀, 아버지의 말씀 전하면서 많은 이들과 믿음을 같이 하고 사랑을 전하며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진실되게 아버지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채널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이 순간에도 우리 어린아이들, 아픈 어린아이들, 또 어두운 죄, 유혹에 빠져있는 우리 모든 이웃들, 또 열심히 살아가는 이웃들 모두 아버지가 지켜봐 주시고 함께 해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꼭 예수님의 말씀, 아버지의 말씀, 사랑 잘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예수님 사랑해요. 아버지 사랑해요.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시어라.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